안녕하십니까, 오케이건설기계 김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요 근래에 여러분께서 가장 관심이 많고 많이 사용하시는 예초기입니다. 뭐 벌초다 뭐다 하면서 여러분께서 지금 딱 요 시기에 많이 주로 사용하시는 제품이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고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보이는 제품은 그 제이피 오십 티라는 모델이고요. 그 엔진은 지엑스 오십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래급으로는 그 뭐 다른 거 다 똑같고요. 엔진이 지엑스 삼십오가 붙은 지엑스 삼십오가 붙은 그 밑에 제이피 삼십오 티라는 모델이 있습니다. 여기서 차이는 뭐냐? 그 엔진, 단순하게 엔진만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엔진이 얘로 좀 크고 힘이 좋다, 좋은 거. 그리고 엔진이 좀 작고 힘이 좀 약한 거. 근데 이건 쓰시는 용도에 따라 다릅니다. 뭔가 힘이 좀 좋고 빠른 작업력을 필요로 하실 때는 당연히 엔진이 크고 힘이 좋은 게 좋겠죠. 하지만 나는 뭐 굳이 그렇게까지 뭐, 뭐 많이 작업량이 많지 않고 적당한 속도로 작업을 하신다. 그럴 때는 뭐 삼십오를 선택하셔도 무관하십니다. 근데 확실히 이 엔진의 이 퍼포먼스에 따라서 작업 속도는 확실히 다르다는 거, 뭐 그거를 염두에 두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거는, 아, 요거를 요즘 그 대부분 각자 셀프로 조립하게끔 많이 나옵니다. 뭐 저희도 실질적으로 특별히 이 운송상 문제로 조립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셀프로 조립을 하고 동영상을 보내드리긴 하는데요. 여기서 여러분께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, 그리고 아, 조립하는데 좀 어렵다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부분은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뭐 가끔 아, 이게 알피엠이 안 올라간다, 뭐 그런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, 그 이 연결대를 하실 때는 요 가장 간단합니다. 여기 홈이 있죠. 그리고 여기도 홈이 있습니다. 자, 요 홈을 끼시고 그 다음은 자, 요 그냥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요, 요 나사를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.
자, 요 나살 제거하면은 요 안쪽을 보시면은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요 부분에 얘가 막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꼭 제거하셔야지만 그 다음 연결대가 조립이 가능합니다. 이거는 쭉 껴가지고 강하게 뚝 집어넣으시면은 요 고무까지 이렇게, 네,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 저는 물론 공구를 사용하지만 여러분께서는 드라이버를 사용하셔도 <laughs> 사용하시면서 조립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제가 오늘 사실 가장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요 부분입니다. 그, 자, 다른 거는 그냥 순놈 암놈 다 조립하시면 되는데요. 요 악셀레타 요 부분을 여러분께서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시거든요. 요게 여기를 잘 여기가 보실지 모르겠는데 요 부분하고요, 여기에 요 부분에 홈이 있습니다. 그쵸? 그래서 처음에 끼실 때는 요 홈을 맞게끔 요렇게 요렇게 끼시는 겁니다. 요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꼭 요 부분을 정확히 일치 그 조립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돌리시면은 자, 요렇, 요 상태가 그 정상적인 조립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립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움직이면은 정상적으로 요 안에 얘가 정확하게 위치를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죠. 제가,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왜 이게 요 부분에 지금 정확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부분에 플라스틱이 있습니다. 요 부분이 이, 밖으로 이탈하지 말게 못하게끔 요 부분에 플라스틱이 있는데요. 지금 잘 보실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조립을 할 때 요 부분에 홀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조립이 안 됩니다. 이 상태로는, 일자 상태에서는, 이 상태에서는 껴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측면으로 뭐 구십 도든 뭐 백팔십 도든 관계없고요. 영 도, 영 도 또는 백팔십 도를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끼시고 빼는 것도 이렇게 빼고, 자, 다시 이렇게 끼고 고정시키신 다음에 돌리고, 그래서 이렇게 와샤는 잠깐만요. 자, 꼭 정확하게 보셔야 되는 게 요 부분입니다. 자, 얘가 이렇게 정확하게 자리를 위치해서 움직여야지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겁니다.
자, 여기서 그 다음은 뭐 예초기는 항상 뭐 안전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요. 뭐 가장 포인트는 요 연결대를 조립하실 때 꼭 이 스크류를 제거하시고 조립을 하셔라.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 요 그 악셀레타 케이블 요거를 조립하실 때는 꼭 자, 영 도 방향에서 꼽으시고, 자, 유치를 시키, 꼽으시고 꼭 홈에 들어가게끔, 음, 홈에 들어가게끔 하시고 요렇게, 요렇게 고정을 하시는 게 맞다. 그래야 이탈을 안 한다, 이 와이어가. 요 두 가지만 유념하셔가지고 조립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제이피 오십 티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